여러분 안녕. 오늘은 좀 신났는데요. 어? 옆에 남자 남고 애들이랑 저희 소개팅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3대3으로 하기로 했어요. 근데 위에는 정했는데 아래를 짧치를 입을지 긴 치를 입을지 모르겠단 말이죠. 오빠한테 물어볼까?
야! 하나만 물어보자.
뭐냐?
짧치 입을까 긴 치마 입을까? 여기 위에는 이거 입을 건데 아래 짧치 입을까 긴 치마 입을까?
뭐냐고.
뭐가?
집에서 그걸 왜 입고 있는데?
아니 <laughs> 이거 위에는 입어본 거고 아래 짧치 입을까 긴 치 입을까?
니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남자가 딱 봤을 때 어? 예쁘다 이렇게 생각 드는 게 긴 치마는 아니지, 짧치지.
니 보고 예쁘다는 생각은 안 해.
근데 너무
애초에.
그럼 물어본 건데 저딴 식으로 대답하는 거야.
좀 골라줘.
니 알아서 해.
원피스 나미 좋아하냐?
존나 좋아하지.
어제 야시장에서 봄. 나 루피 나오길 바랬는데 나미가 나와가지고. 근데 그냥 당근에 팔려고.
봐줄게.
짧치 긴치? 짧치 긴치.
짧지.
근데 짧치면은 내가 짧치 입잖아.
어. 네가 짧지 입으면 좀 짜치긴 하지.
너무 야하지 않을까?
어?
너무 야한가?
미친.
너무 야할 수도 있잖아.
어디 나갔는데?
소개팅?
공부나 해! 이번에 엄마한테 존나 혼나놓고 뭐 아직도 소개팅이야. 정신을 못 차리네 그냥.
소개팅? 3대3 소개팅.
그냥 니랑 말이 안 통해 그냥. 지가 뭐 씨발 무슨 아리아나 그랜드인 줄 알아.
어쨌든. 안 가지고 싶어 나미?
어디를 어떻게 봐드릴까요?
<laughs> 일단 이거 끄고 와봐.
아 하고 있는데 뭘 그래.
아, 아니 소개팅 실전 좀 해보자. 소개팅 실전.
무슨 실전을 하는데.
그러니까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지 나한테 넘어올 것 같은지를 강의해달라고, 남자로서.
상금은 이거입니다. 아, 약간 느낌도 내야 되니까 진짜 컵도 가져올게. 기다려봐.
빨리 와, 내가 이거 준비했다고. 자, 일단은 내가 늦게 등장한 이 느낌으로 해보자.
이것까지 해야 돼?
야, 입장해볼게. 기다려봐. 일단 이거 핸드백임 이거. 야! 그렇게 한다고 안 보여. 신새끼야. 더러운 새끼야. 입장할게.
안녕하세요. 제가 많이 늦었죠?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왜? 아니 연기를 해달라고.
아니 눈깔이 그렇게 뜰 거라고?
연기를 해달라고. 응.
존나 역겨워. 아, 해봐 여기도 보고.
야, 제가 많이 늦었죠?
존나 치고 싶네.
아니 제대로 해줘야지.
아, 눈깔이 그렇게 하지 마. 그냥 평소대로 해. 그래야 내가 받아야 줄 거 아니야.
다시 해, 그러면.
그래, 내가 먼저 온 거라고?
어.
니 몇 분 늦었는데?
한 10분?
10분?
어.
그럼 10분 딱 적당히 하면 되겠네.
안녕하세요.
미친.
아니, 소개팅이라니까?
날 마음에 들어했어. 날 첫눈에 보고 반해야 돼.
니를 어떻게 좋아하지?
그런 척이라도 해. 빨리 날 보고 딱 첫눈에 반하는 눈빛을 하는 거야. 내 걸어오는데 반한 표정 지어야 돼?
아니 반한 표정 주라고.
빨리 다시 처음부터.
아 다시 해.
아니 진짜 뭐 어떻게 하라고.
다시 해.
그럼 너 은주로 해.
아 내가 은주라고 그냥 네가 상상을 해.
이름 은주라고.
아
알겠어, 내가 은주할게 그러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은주예요.
아, 이거 조금 늦으셨네요?
냉. 준비하느라고 잘 보이고 싶어서 준비하느라고 늦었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아니 씨.
못 참겠다.
아니
제대로 해줘.
니 어떻게 했는지 알아?
어떻게 했는데?
안녕하세요. 은주예요. 나 예쁘게 보여요. 너무 늦었다. 이지랄하는데 어떻게 하라고.
아, 알겠다고.
제대로 하라고. 니나 제대로 해.
그러면 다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많이 늦었죠? 죄송해요.
아,
아, 제 이름은 은주라고 하고
네.
다시 해.
뭐가?
이제 그냥 예빈으로 할래.
뭐가?
여기서부터 다시 해. 시작.
제 이름은 예빈이라고 하고.
아, 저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제대로 해달라고.
늦어서 기분 나빠서 간 거야.
그럼 내가 일찍 와서 기다리는 컨셉 할게. 오빠 나중에 와.
아, 오케이.
시작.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다리는 왜 저러?
아이씨, 집중해.
<laughs> 나 다리를 절었잖아.
집중하라고. 아, 어디 있는 거야?
어머, 안녕하세요.
예빈 씨.
네, 맞아요.
이게 현실이야. 아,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미리 시켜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따 보내드릴게요.
아, 아니에요. 제가 살게요.
아, 정말요?
네.
개꿀.
그런 말도 안 쓴다고. <laughs> 뭔 개꿀이야.
아, 머리를 묶어야겠어요. 잠시만요. 머리 좀 묶을게요.
목 디스크 걸리셨어요?
이거 하면 넘어온다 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싹 해가지고 이렇게 목선 싹 보이면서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니, 애니메이션 말고.
성함이 예빈 씨
네, 맞아요.
그 17살 고1이시고 저는 28입니다.
네. 네.
알았어. 여기에 다른 사람들도 앉아있어. 여기 여자들도, 다른 여자들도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 혹시 누가 시키셨어요?
제가 시켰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시켰어요.
이 디저트는 누가 시키셨어요?
제가 시켰어요. 제가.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시켰어요.
맛있어요?
달다. 감사합니다.
맛있었어요.
아니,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laughs> 컨셉이라니까? 왜 다른 여자만 봐?
제가 예쁜데?
없다고. <laughs>
늦으셨네요?
아, 예.
나 안 할래.
뭐가?
나 안 할래.
왜? 딱 네 나이 때 남자애들.
친 같잖아. 아니, 그 있잖아.
어떻게 하는데?
좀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있잖아. 약간 너드에다가 좀 친구 없고.
아, 오케이. 너드 친구 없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친구 아니야 이거? <laughs> 네 친구의 경민 오빠랑 똑같은데?
너드남 해달라며.
아니.
진짜 정상적으로 잘 받아줄게.
아, 그럼 해봐. 마지막 기회다.
어.
마지막 기회야. 시작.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카페도 혹시 알고 계셨어요?
네, 제가 알아보고 왔어요.
아, 진짜요?
예. 그건 왜 하는 거야? 자꾸 이렇게 앞머리 이거는?
어?
왜 앞머리 그건 왜 하는 거야?
다 하던데.
하지 말라고.
<laughs> 적당히 하잖아, 적당히.
아, 하지 말라고. 짜증난다고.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 그거야. 그 카푸치노. 여기 거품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응. 이거 <laughs> 닦아주실 수 있어요?
아, 여기 휴지.
어, 그거 말고.
예? <laughs> 미친 진짜.
그거 말고요. <laughs> 왜? 그거 말고요.
카푸치노부터 다시 해.
혹시 휴지 좀. 감사합니다. 알았다고.
또 지랄.
아, 이건 제가 이따 보내. 아, 번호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지금 너무 불려시야. DM 물어봐야지.
아, 그래, 알겠어.
응.
혹시 인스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비계 쳤어요.
네네. 네?
비계.
비공개 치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거 제 폰허브 계정이어가지고.
그게 뭐예요? 폰허브?
톤오브가 뭔데? 잠깐 먼저 가볼게요.
야, 저기 혹시 내일 시간 있으세요?
네? 내일 왜요?
아, 아니 뭐 다른 게 아니고
네.
그냥 가까운 데 살기도 하니까. 아니 네가 갑이어도 갑인 티를 내면 안 돼.
갑인 티 안 냈어.
어?
갑인 티 안 냈다고.
그리고 네 지금 눈깔이 너무 싸가지 없어. 예?
나.
아. 보고 연락드릴게요. 미친.
다시 해, 다시. 다시 이쁘게 해볼게.
좀. 아, 눈빛이 존나 열받아 지금.
아, 저 가볼게요.
저기
네.
지금 눈빛이 안 바뀌었어.
아,
나 이런 사람들한테 플러팅 하기 싫어 난.
알겠다고.
어.
다시 해. 저 가볼게요.
저기.
네?
아, 왜 이렇게 표독스럽냐?
뭐가?
어, 왜 이렇게 열받지?
뭐가?
아, 좀 예쁘게 표정을 지어봐.
저 갈게요.
저기
네? 어떤 일 때문에?
혹시 내일 시간 되세요?
내일 왜요?
그 땡처리마트 옆에 카페 생긴 거 아세요? 네, 거기.
아, 거기 문 열었어요?
네, 이번에 열어가지고 되게 예쁘게 꾸며놨더라고요.
그럼 거기 갈까요? 내일 거기서 봐요. 하고 가는 거 어때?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좋아?
어, 이거 좋은데? 저 가져간다.
아, 잠깐만, 아직이야!
빨리 내놔.
근데 그거 알아? 이게 벗겨진대.
그런 건 관심 없어.
<laughs> 진짜?
응.
그래서 이거 본드로 고정시키라고 하더라.
그래?
내가 고정시켜서 줄게, 그러면.
그냥 지금 줘.
아니야, 고정시켜서 줘야 돼, 이거. 고정시켜서 줘야 돼.
안 벗겨지는데?
여보세요? 네, 은주 언니. 언니 뭐 입을 거예요? 일단 알겠어요.
야.
네.
왜?
은주도 나와?
그건 몰라. 그건 몰라.
은주도 나오냐고.
그건 모른다고.
은주가 왜 나오는데?
아니, 그건 몰라.
방금 목소리 은주 맞던데?
그건 모른다니까?
뭐 몰라. 네가 전화해놓고.
아니, 진짜 몰라.
은주가 왜 나오는데?
3대3 소개팅이니까.
은주 있다고 얘기 안 했잖아 아까.
그걸 얘기해야 돼?
오늘 소개팅 연습 끝. 안녕.